안녕하세요. 세상에 이런 스낵의 깡지입니다. 오늘은 편의점에서 신라면 두 개를 사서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첫 번째는 기본 신라면이고, 두 번째는 제페토와 신라면이 콜라보한 고기 매콤 꼬들계란 세 배 매운맛. 이게 또 다른 점이 있어요. 일단 이렇게 다르죠. 위에 포장지가 달라요. 뚜껑이. 그리고 옆에 이렇게 모양 다르고, 또 다른 점이 얘는 전자레인지 조리가 불가해요. 근데 얘는 전자레인지 조리법이 있습니다. 신기하죠? 그리고 여기 그림을 보면 여기 제페토 공식 계정 제희가 맞겠지? 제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신라면은 그냥 신라면이고 그냥 기본. 한번 뜯어서 조리해볼게요. 뭐가 다른지 봐봅시다. 이 접는 곳은 뭘 하는지 모르겠네. 번들만 뜯어주고, 이렇게 분말 스프 하나가 들어있어. 분말 스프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, 세배 매운맛은 오, 뭔가 밀봉이 더 잘 돼 있는 것 같은 느낌. 분말 스프. 출시기념 이벤트? 아, 이거는 전에 했던 이벤트고, 이렇게 분말 스프 하나. 이렇게 보면은 약간 차이가 나죠? 차이가 납니다. 얘가 더 큰 것 같은데. 그리고 얘도 스프만 있고, 이게 말이죠. 풍성해졌답니다. 건더기가. 건더기가 풍성해졌대요. 이렇게 면, 면은 똑같은 것 같아요. 비교해보면 똑같죠? 밑에 해시태그가 이렇게 있고, 신라면 큰 사발 매운맛의 세 배, 보다 풍성해진 건더기 꼬들꼬들 식감이 살아있는 면발. 똑같을 것 같은데 하나 빼볼까, 건더기? 빼지 말고 그냥 스프부터 넣어봅시다. 어차피 스프만 음, 그냥 신라면. 스프 색깔이 다른 거 한번 봐봅시다. 스프 색깔. 근데 얘가 조금 더 진한 것 같기도 하고, 신라면 세 배 매운맛이 좀 더 진한 것 같아요. 얘는 신라면은 더 연하고, 이제 물 넣어서 올게요. 안녕. 짠! 조리 다 해봤어요. 근데 특이한 점이 신라면 제페토 세 배 매운맛이 내용량이랑 칼로리랑 나, 나트륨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. 얼마냐면 내용량이 신라면은 백십사 그램이고 제페토 세 배 매운맛은 백십칠 그램이고 칼로리가 세 배 매운맛이 오백십오 칼로리거든요. 신라면은 오백 칼로리예요. 나트륨은 얘가 신라면 제페토 세 배 매운맛이 천칠백이십 밀리그램 팔십육 퍼센트고 신라면은 천오백오십 밀리그램 칠십팔 퍼센트인데 엄청 많이 차이 나죠? 이제 한번 뚜껑을 뜯어볼게요. 오, 세 배 매운맛부터 뜯어봅시다. 얘가 뚜껑 재질이 달라진 것 같은데. 와우. 조심조심히 뜯어야죠. 안 그러면 큰일 나요. 엎, 엎어버리면. 이번엔 신라면. 신라면은 뚜껑은 약간 종이 재질인 것 같은데 쟤는 약간 무슨 재질이지? 다른 재질인데. 야, 한번 섞어봐야죠. 섞어서. 오, 이게 왜 이러지? 스프가 뭉 섞어졌나? 섞어진 것 같고 얘가 확 더 매운맛, 세 배 매운맛이 확실히 국물이 진한 것 같아요. 이거 연하고. 연하니까 얘부터 먹어볼게요. 신라면, 그냥 신라면. 기본. 와우. 먹어볼게요. 우리가 알던 그냥 신라면. 국물도 먹어야죠. 시원한 맛. 이번엔 세배 매운맛. 이거 좀 매울 것 같은데. 와, 얘가 면이 더 하얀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우와.
음, 신라면이랑 맛이 달라. 얘가 약간 고추 맛이 나는 것 같은? 아, 좀 더 매운 거는 잘 모르겠는데. 국물을 한번 먹어보면 알겠죠? 국물. 확실히 빨갛죠? 음, 이게 목 넘김이 더 칼칼하다. 조금 더 맵다. 근데 그렇게 맵진 않다. 맛있네. 둘 다 맛있는데 저는 그냥 기본 신라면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얘 약간 고추맛 같은 게 많아서 고추맛 없는 신라면. 마저 먹어야지. 확실히 고추기름이 많은 것 같죠? 세 배 매운 게? 이게 세 배 매운 건데 고추기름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. 얘가 알갱이가 더 크다 했는데? 아니, 안에 있는 게? 이게 여기서 신라면 세 배 매운맛이 이게 여기서 고기가 이만해요. 여기서는 고기가 없는데? 아, 여기 있다. 비슷한 것 같아. 이게 그분 신라면. 어, 버섯은 다른가? 버섯. 세 배 매운맛 버섯. 신라면 버섯. 신라면 버섯은 이렇게 작게 있죠. 얘가 확실히 큰 것 같긴 해요. 맛있는 신라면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세상에 이런 스낵의 깡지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